얼마나 이게 얼마 만에 쉬는 시간이야. 오늘 첫 쉬는 시간이라고.
난 몰랐어. 난 가만히 있는데 다 나가가지고.
오늘 첫 쉬는 시간이야. 빨리 쉬어. 격렬하게 쉬라고. <laughs> 격렬, 격렬하게 쉬어야 돼.
언니, 언니 지금 우리 다 지금 새집증후군에 시달리고 있는 거예요.
어, 나 지금 어지러워.
그쵸? 언니 이거 진짜 신기하다. 이거 언니 얼굴 따라온다. 이제 봐봐. 언니 얼굴 이렇게 해봐요.
아까 나 했어. 너무 뒷북이지, 너. 어떡해? 거의 한 반나절 전에 했어, 나. 어떡해.
난 처음 봐.
우와, 신기하다. 겨울왕국 엘사. Do you wanna
근데 그게 안 나옵니까 해서 제가 전화
정말 똘망. 게임하느라 언니 말 듣지도 않아요.
그것도 아니니까.
정말.
전화해볼게요. 아니잖아.
<laughs> 야, 다 왔는데?
진짜 많이 왔다.
공주님.
진짜 많이 왔는데?
이거 해야지. 공주님 이렇게 해야지. 안녕하세요. 혹시 강솔이라고
예봉이가?
에리카 신.
제 동생은
어떻게 할래? 네 할래?
아니요.
토닥이야?
시크하게.
에리카 씨 강솔 티나는 것 같은데?
제 동생은
어, 난 알지. 잠깐 자료실에 자, 자료 찾으러 왔.
혹시
아니, 한준입니다.
혹시 합헌 쪽 피의사실권 아시나요?
오우.
동생이 작성한 건데 한번 보실래요?
준이 형 아니야?
되게 솔비 같지 않게 친절한 거지.
졸았, 졸았네.
보실래요, 언니? 동생이 작성한 건데 한번 보실래요?
어, 이러, 이러니까 수경이가
그 표정은 뭐야, 근데? 공유 작성하실래요?
멀었네. 멀었어. 시작.
얘 흰색이니까 얘가 작아 보이네.
그리고 옷도 되게 스웨터가 하필 오늘 스웨터라
어, 어. 오늘 너 되게 자, 오늘 너 되게 작아
오늘 착해 보이게
되게 착해 보여.
보여.
입었네?
어.
강단 앞에서 되게 착해 보인다.
응. 좀 약해 보이는데 평상시보다?
어, 되게 되게 작아 보여. 되게 착해 보여.
되게 순박해 보이네.
숨이 좋아요?
숨박 숨박비? 숨박비.
처음으로 좀 사랑스러운 표정이라 해야 되나?
그래서 그러면 취한 게 맞겠네.
취해야지 좀. 소리 언니를 되게 좀 잠깐이지만 따뜻하게 보는 얼굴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네. 대사에 이어서. 내용 바뀐 건 봤니?
네, 봤어요.
아, 기분 째진다. 나한테 직접 해볼래?
언니.
언니.
내 룸메가 잘했다잖냐. 그 언니 잘했어. 엄마. <laughs> 수상한 거보다 더 기분 좋아졌어.
왜? 엄마 때문에 죽어도 안 나가려던 거 내 룸메 때문에 나간 거야. 그리고 내 룸메 때문에 떨어진 거 아니야. 그 언니 잘했어. 그러니까 제발 그만 좀 해.
원샷이다. 네가 잘했단 그 언니가 나 맞지? 맞네, 나? <laughs> 나였어. <laughs> 아, 기분 째진다. 나한테 직접 해볼래? 언니 해봐.
됐거든요.
언니.
언니. 뭐해 여기서? 수상 못해서 죽상일 줄 알았더니.
아, 죽을 맛이었는데 내 룸메가 잘했다잖냐. 그 언니는 잘했어. 음, 수상한 거보다 더 기분 좋아졌어. <laughs>
아, 이번에 좀 잘하지 않았어?
뭘 잘해? 오버보드 했잖아 완전.
아, 내가 뭘 오버보고. 시끄러워, 조용히 해.
그래도 우승한 쟤네가 개부럽네.
다음번에 우리도 꼭 우승하자.
그래! 까짓거! 한번 해보자! 야! 야! <laughs> 우승! 소레이! 소리비! 준이! 화이팅! 야! 야!
어차피 뒤에 안 찍잖아. 왜 컷을 안 해? 왜 컷을 안 해?
나한테 그래.
그거는 안 돼.
손을 한번 모아보실까요?
모아보실까요?
그래! 까짓 거 한번 해보자! 야! 우승! 야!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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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승, 우승! 어디? 어디? 아, 나 진짜 못해요! 괜찮아요? 괜찮겠어요?
코트 인사했어요?
먼저.
이미 했지.
내 애착 잠바가 이럴 때 빛을 발한다.
해야 돼.
이미 떠난 잠바야.
어쩔 수 없어. 눈기 싫으면 그냥 일신에서 사라지래, 감독님.
이승에서 사라지라고.
이승이요?
<laughs>
아, 이신에서?
이신, 이신.
이신에서 사라져.
그동안 즐거웠습니다.
어, 그럼 이신, 이신 시작하면 걸어 나가도 되나요?
먼저 갑니다.
그동안 즐거웠고
아,
저 대사하면서 걸어 나갈게요 그냥.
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, 안 돼. 갑시다.
빨리 누워. 우리 한 잔 더 하러 가자고.
위치 잡아주세요.
이 씬에서 떠납니다.
여러분 잘 놀다 갑니다.
사라지 사라집니다.